찬송가 삼백구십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 팔백팔십삼 페이지, 팔백팔십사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이십삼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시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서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욕을 쏟아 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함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
시편 백칠 편은 감사하라라고 시작을 합니다. 감사해야 할 이유는 어, 시편 백칠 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광야에서 근심하거나 사슬에 매여서 환난에 있거나 질병 가운데서 고통하고 있을 때 우리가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기적을 우리에게 행하여 주셔서 우리를 그곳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시편 백칠 편에서 감사하라 라고 하는데 그 감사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어, 선하시고 백칠 장 백칠 편 일 절에 보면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감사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현실과 상황을 극적으로 반전시키시는 그런 회복을 맛보았을 때 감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백칠 편은 그런 회복과 극적인 기적 때문이 아니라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감사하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소원대로 기도 응답을 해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하시다, 그렇게 우리는 증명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내 탄식과 내 이 토로함을 이제는 멈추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오해를 하게 되죠. 그런데 오늘 시편을 우리가 보게 되면 바다에 나가는 항해하는 배를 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하죠. 오늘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복을 주사 그들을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 줄이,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언제 번성하게 하실지, 언제 재난과 우환으로 줄이실지 그 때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위해서 바다에 나가보라라고 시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비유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다에 가면 온갖 일들이 다 있습니다. 평평 고요하기도 하고 파도가 들이쳐서 어지러워지는 그런 때가 있기도 하죠.
우리는 생각하기에 착하게 살면, 의롭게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고 악한 가운데 있으면 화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을 어떤 틀에 가두어서 인과응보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바다에 나가보라는 것이죠. 항상 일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파도를 일으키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잠잠케 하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고 항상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감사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하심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하여서 일하심이기에 그것이 파도이든 그것이 잠잠케 하시든 하나님이 분명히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증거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감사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느 때에는 광야가 변하여 시내가 되게 하시고 또 어느 때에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기도 합니다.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원과 우리의 바람대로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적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선하심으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답답하고 또 우리가 보기에 상황은 전혀 해결될 것 같지 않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시편 백칠 편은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의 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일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삼 절에 지혜 있는 자는 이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것을 보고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과 소원을 우리 마음에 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그 소망의 항구로 하나님 우리로 인도하실 텐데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다의 풍랑이 일고 바람이 불고 잠잠케 하시는 모든 상황들이 다 하나님이 일하심임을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만이 감사의 제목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선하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확신하며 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 이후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